아, 여길 나가야 해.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되게 좀 일찍 켰죠. 오늘 할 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많은 양의 메이플 관련 버그 제보가 쏟아집니다. 이거를 왜 나한테 가져온지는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저도 몰라요. 가능하면은 넥슨 고객센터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관련한 제보들이 저한테 왔는데, 이제는 뭐 그냥 씨발 버그 내용이 뭔지도 안 알려줘요. 제보를 하는데 씨발 성의도 없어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과 오늘도 또 한번 집단지성을 활용하기 위해서 방송을 잠깐 켰는데, 이게 추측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튜토리얼 맵에서 특정 씬에서 강제 종료를 한다. 떠오른 버그가 하나 있기는 해요. 루미너스라고 해서 일단은 실험을 해볼 건데, 만약 실험 결과가 충격적이기만 긍정적이지 못하다, 지금 생방 보신 분들과 저희만의 비밀인 거예요. 일단은 내용 간단합니다. 메르세데스가 옛날에 검은 마법사하고 싸우고 나서 이제 봉인을 당하게 되는데, 그 봉인을 당하는 컷신이 나오거든? 그 순간에 강제 종료를 해라, 뭐 요런 내용인데, 이게 강제 종료하고 뭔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laughs> 말을 안 해줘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은 내가 이제 요 방으로 들어갈 거야. 이 방에 들어가서 내가 이제 봉인을 당하거든? 이 봉인 당할 컷신 중에 게임을 끄면 되는데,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좀 실험을 해봤었거든? 뭐가 없어요. <laughs> 이 상태야. 여기서 얘가 얼잖아. 이 얼 때 끄면 된대. 그냥 꺼져요. <laughs> 여기에 어디 부분이 버그인지를 설명 안 해줘서 이 과정 어딘가에 지금 버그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저기 혹시 한가하신 분, <laughs> 제가 메르세데스 냉동 창고 디스코드 하나 만들 테니까 다같이 화공을 키고 메르세데스를 냉동을 해봅시다. 단체로 얼리다 보면은 뭔가 하나쯤은 문제가 생기겠지. 과냉각이 일어나기도 하거나 영하로 내려갔는데 안 얼거나. 지금 나까지 포함하면 6배럭을 돌리고 있는데 <laughs> 6배럭에서도 뭐 버그가 마땅히 안 보이는데. 아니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많이 하신 게 낚시 같다 이러시는데, 저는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게, 그 메이플이면은 충분히 있을 법해요. 잠깐만, 이거 버그인가? 방금 전에 봤던 게 그게 버그인가? 뭔가 순간 보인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화면이 꼬만데? 이게 구라핑이 아니라 진짜 있는 버그였던 거야? 잠깐만, 제가 한번 직접 실험해볼게요. 버그 구현 성공하신 분 정확하게 command가 뭐예요? 어떻게 한 거야? 컷신 한번 보고 가만히 놔두니까 그렇게 됐다고? 지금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어? <laughs> 아니 씨. 야 뭐야 이거. <laughs> 씨발 어디야 이거. 갇힌 거야 이거 그러면? 야 이거 잠깐만, 갇혔어!
야, 갇혔어! 섹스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이 됐어. 다시 껐다 켜도 갇힌다고 이거? 잠깐만, 진짜? 잠깐만, 메르세데스 지금 섹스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에 갇힌 거야? 야, 이거 뭐야 씨발. 탁장이잖아! 아니, 이 컷신이 지금 메르세데스가 레전드 패치에 나왔죠. 아니, 10년째 이 버그가 있었던 거야 그러면? 아니, 마을 귀환을 하고 싶어도 여기가 마을이 아니에요. 어느 특정 구역이 아니라 그냥 컷신 장면에서 멈춘 거라. 아니, 제접하고 바로 나가면 아까 그 상황이지. 계속 어느 장면만 무한으로 나오지. 이러면 캐릭터 삭제하고 다시 해야 되냐고? 아, 누가 옹봉강 뒷문을 열어줄 때까지 <laughs> 기다리던가 아니면은 야스를 하던가 뭐 둘 중 하나에서 나가야지 뭐 어떡해. 같은 채널에서 똑같은 버그 쓰면 같은 방 와서 하는 거 아니냐고? 잠깐만, 나갈 방법을 찾았다. 야, 야스할 방법을 찾았다. 내가 남캐거든? 역캐로 와. 아니, 사람 계십니까? 어, 여기 사람 있어요! 야, 네가 아래 키를 눌러봐. 내가 왼쪽 오른쪽을 하고 있을게. 아, 챌린저 썸 유니언 물약이 있다고? 거기서 빨아보자고? 야, 해봐봐. 돼? 축하드립니다. 전섭 최초 널에서 200렙이 등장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탈출해본다고? 아, 그러면 길라잡이 써서 나갈 수 있나? <laughs>